제가 <clears throat> 아이씨, 스트리밍 안 됐어. 제가 이 원래 스크린 캐스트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걸 왜 지금 켰냐면 제 느낌상 이 상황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들도 느낄 거예요. 작은 소액으로 이거 사고 저거 사고 뭐 몇 개를 사놓으면은 정신이 없을 뿐만이 아니라 그 이익금도 적게 가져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차라리 한 종목에다가 계속 투자를 하는 그런 방향으로 만들어서 그 이익금이 생길 때까지 계속 투자를 하는 거죠. 크, 나는 그거를 너무 늦게 지금 바보같이 깨달은 거예요. 아니, 건물주까지는 안 되고 건물 관리 정도. 아무튼 그런 마음으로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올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다 아실 수 있는 내용이긴 한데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십만 원으로 어떤 주식 하나를 사가지고 기다리고 있으면 떨어지거나 올라가겠죠? 그럼 떨어지면 다시 또 사고 이게 다시 또 소폭 상승하게끔 기다리고 이렇게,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그거 하나 사고 또 다른 거 어 이거 오른대 그럼 또 사고 이래버리면 이제 끝장나는 거예요. 시간만 오래 걸리고 이익금 환수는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이익금에 대해서 이제 매수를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소폭 상승하게 되면 그때 이제 매도를 하면 되는 건데 그거를 못 기다려가지고 다른 거 사고 또 막 이것저것 사고 막 또 그럼 예를 들어서 또 떨어졌을 때 그 사고 포인트 좋은 포인트를 지금 예를 들어서 매수 포인트가 또 왔을 때 어 저가일 때 돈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또 못 사고 이, 이렇게 진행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음흠. 주식 가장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서 성공 원리, 이익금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본의 아니게 아무도 보지 않지만 한번 올려봤습니다. 정말 죄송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제가 또 하나 배웠습니다. 팔란티어 테크를 만약이라도 좀 더 매수를 했었더라면 이 이익금이 더 올라져 있었을 텐데 아 굉장히 아쉽습니다. 상당히 아쉽지만 뭐를? 그러니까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 가장 기본 원칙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 내가 이 돈을 가지고 다른 회사의 주식을 잘 사서 그 성장시켜서 또 매도를 하겠다. 이런 개념인 건데 그 개념 속에서 매도를 할 때 자기 이익금이 잘 챙겨서 나오게끔 하려면 어찌됐든 그 회사가 좀 성장이 되게끔 만들 수 있는 그 시간대 동안 기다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 기다리는 동안 다른 걸 또 사요. 나는 내가 주식을 잘하니까 내가 뭐 다른 것도 받, 받았으니까 어, 이것도 오를 타이밍이다. 물론 그럴 수 있죠. 근데 만약에 떨어지면요. 그리고 팔란티어 테크를 내가 아까 예시를 들었다시피 이거를 좀 더 저평가 됐었을 때 칠십 달러 정도, 칠십 몇 달러였을 때 샀었, 더 샀었으면 평균 단가가 더 떨어졌을 거 아니에요. 실체가 있고 이익금을 주는 팔란티어 테크와 엔비디아를 생각을 못하고 이것저것 또 산다고 까불고, 아, 너무 아쉬웠습니다. 오늘 이번에 제가 느꼈던 이 순간들의 감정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수 있어서 영광이고, 이것도 영상을 또 올려놓고 또 이제 다시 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여러 가지 좋은 모임을 또 하겠지만, 한 몇 달, 아니 향후 이, 삼 년, 아니 많게는 한 십여 년간을 계속 끊임없이 내 몸 관리와 여러분들의 몸 관리가 또 잘 되면서 또 돈 관리까지 다 잘 되는, 더 잘 되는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방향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본의 아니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도윤님 감사합니다. 도윤 형님, 케이비 주식 어플 사용하는 거 맞습니다. 마블이라고 하죠. 사용하고 있는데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났더니 팔란티어 테크가 너무 올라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평균 단가가, 아, 나 이제 보여드릴게요. 평균 단가가, 아, 바보같이 조금만 더 상승할 수 있게끔 그냥 조금 낮은 걸 칠십구 달러 정도, 정도였을 때 샀었으면은, 더 많이 샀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이 바보같이 지금 달러로 따지면 구십육 달러 정도에 지금 또 조금 약간 떨어지긴 했는데 구십오 달러. 아무튼 평균 단가가 구십팔 달러까지 돼 있는 상태라 너무 아까운 거예요. 네, 제 주식입니다. 김선만입니다. 제 주식. 여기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저도 뭐 주식을 뭐 많이 하거나 뭐 돈을 많이 벌거나 그런 개념보다도 장사하다가 마이너스 이억대다 보니까 마이너스 이억된 그 느낌이 아직까지도 선명해서 장사를 하고 싶은 마음은 추워도 없습니다. 하지만 돈을 벌었을 때 주식을 해가지고 그 회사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 그리고 그 회사가 잘 되면서 만약에 이익금이 생기면, 생기면 제가 또 돈을 또 벌 수 있게끔 매도를 해가지고 잘 관리할 수 있는 이 시스템을 좀 알다 보니까 여러분들 같이 나누고 싶은 거예요. 내가 뭐 대단하게 뭐 여러 가지 뭐 주식, 어, 이거 올라갈까 내려갈까 이런 말은 진짜 솔직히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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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못해. 아, 미국 주식 가지고 있으면 모릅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도윤 형님. 근데 제 느낌상 뭔 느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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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냐면, 느끼는 게 뭐가 있냐면, 여러 가지 회사 주식들이 너무 좋은 게 많아요. 근데 회사, 회사 주식을 그냥 한 가지 딱 잘 설정해서 한두 가지 잘 설정해서 사놓으면 되는 건데, 내가 바보같이 맨날 그렇게 그냥 이거 샀다 저거 샀다 저거 샀다 이거 샀다 막 이렇게 계속 하니까 바보가 되는 거예요. 지금 마이너스가 다행스럽게도 한 이삼백만 원인데, 어, 한 이, 삼 주 전에 대폭락했잖아요. 대폭락이라는 표현보다 아무튼 폭락을 했잖아요. 그때 한 천만 원까지 떨어졌었어요. 근데 저는 걱정이 없었어요. 어차피 장사해가지고 마이너스 이억 되는 것보다는 훨씬 나으니까. 저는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
뭐야, Stop the steal 이거 뭐야, 이, 또 이런, 그러니까 이런 거에 힘도 빼지 마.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팔란티어 테크 아니면 뭐 엔비디아 같은 아무튼 그런 좋은 주식들, 아니면 국내에도 이번에 좀 많이 오를 주식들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해가지고 매수를 딱 해놓고 또 나중에 또 떨어진다. 그럼 또 좀 더 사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시 오를 수 있는 그 순간을 기다렸다가 오르면 파는 거예요. 오르면 매도하는 거예요. 이게 최고의 순간들이었던 거예요. 내가 진짜 와, 내가 너무 아쉬워가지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갑작스럽게 올렸는데, 아, 지금은 장사 안 해요. 지금은 장사 안 하고 예전에 마사지, 태국 마사지 좀 했는데, 아, 바보같이 했었습니다. 아무튼 그때 당시에 돈이 막 진짜 임대료가 어마어마하게 나갔는데, 그때 당시에도 뭘 느꼈냐면 그 관리사들하고 <clears throat> 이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그 사람들이 그냥 땅도 사고 집도 사고 아무튼 그렇게 니즈와 목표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같이 나아가보자 이랬었, 했었어야 되는데 그런 얘기는 안 하고 그냥 팁만 뭐 이삼만 원씩 많게는 막 십만 원씩 막 챙겨주니까 애들이 돈이 막 눈에 보이니까 마음은 허전하고 막 서로 도박하고 막 장난도 아니었어요. 아무튼 아무튼 그랬었는데 아무튼 지금, 지금은 다행스럽게도 주차 발렛 일 하면서 이렇게 좋은 영향의 영상들을 좀 알리고 놀, 올리고 또 제 영상에 또 뭐 예를 들어서 또 이렇게 피드백 주신 도윤 형님 같이 좋으신 분들 있으면 또 같이 또 나, 나아가고 또 나아가다 보면 또 좋은 방향이 또 생기지 않겠습니까? 또 그러다 보면은 또 이게 아 이게 또 돈을 이렇게 버는 거구나, 돈을 이제 모, 모으는 게 이런 개념도 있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배워가고 있는 중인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무튼 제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은 여러분들이 이 느끼는 그 감정이랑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한국에서 저기 주차 발렌이라고 있습니다. 주차 발렌일 하다가 갑자기 이제 남은 시간에 너무 제가 오늘 아침에 팔란티어 테크가 올라왔는데 이거를 머릿속에 예전부터 있었던 느낌이 딱 깨우쳤어요. 이제는 진짜로 여러 가지 주식을 사지 않고 진짜 한 가지 아니면 많게는 뭐 두 가지 아니다. 아니 한 가지야. 그냥 무조건 그 한 가지는 계속 이제 오른다는 느낌으로 계속 사는 거예요. 떨어지면 또 사고 떨어지면 또 사고. 대신에 좋은 회사를 막 진짜 막 잘 알지도 못하는 그런 회사가 아니라 진짜 좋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그 리더가 있는 그런 회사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을 좀 사서 계속 진득하게 나아가게끔, 나아가게끔 만들어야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안타깝습니다. 비트코인 하죠. 하는데 돈 주고 산 적은 없습니다. 비트코인은 제, 저, 제가 왜 오르는지에 대해서는 찾아봤는데 다른 사람들이 돈이 이제 몰리니까 가치가 이제 올라간 건 확실한데 그걸 가지고 뭘 하냐 이거예요. 회사의 이익금을 뭐 예를 들어서 그 운영하는 데 있어서 뭐 농장이나 땅처럼 뭐, 뭐 생산할 수 있는 뭐 그런 걸 한다던가, 어, 워렌 버핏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회사에서 이익금을 주는 뭐 그런 방향으로 성장을 시킨다던가 뭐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은 저는 뭐 크게 뭐 저는 뭐 사고 팔고 이런 거는 저는 아직까지는 못 하, 안 하고 있고요.
그런 방향으로 봤을 때 아무튼 주식이 안전하고 또 매도까지 만약 이루어지는 그 순간이 확실하게 되면 이렇게 또 홈트레이딩 시스템 핸드폰 하나에 버튼 하나로 딱 눌러줘가지고 돈 벌 수 있는 방향이 분명히 있으니까 그냥 그렇게 계속 좋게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좋은 회사 주식을 좀 이렇게 서로 나눌 수 있으면 좋기도 하겠지만 아무튼 가장 중요한 거는 좋은 회사 주식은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뭐 팔란티어 테크라든지 엔비디아라든지 뉴스에 나오는 거 그대로예요. 그냥 돈 주고 계속 그냥 사는 거예요. 그러다 오르면 또 팔고 이런 식으로 연결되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렸고요. 국장은 안 하시죠? 아니요. 한국 내에 있는 것도 살았는데 다 마이너스입니다. 뭐 더 마이너스가 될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냅둘 겁니다. 왜냐면 그 순간들을 계속 냅둬야지 내가 머릿속에 그래 내가 이거, 이렇게 돈을 잃어가지고 뭐 분산 투자 하라, 하라 그래가지고 분산 투자도 해봤는데 정신만 없고 그냥 한 가지 투자 매수 딱 해가지고 어? 또 이익금 딱 올라가면 예를 들어서 일억 투자했어요. 일억 투자했는데 뭐 이억 됐다. 그럼 바로 빼는 거예요. 매수 매도의 타이밍만 봐가지고 그 한 회사만 그냥 좋게 연결될 수 있는 그 타이밍만 보고 이제 연결돼서 가는 거지. 아, 바보같이 여러 가지 사가지고 막 정신 혼란스럽게 이렇게 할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아, 이걸 깨닫고 나니까 이제 확실하게 좀 느껴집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이 순간들이 진심으로 정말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네, 한번 떠들어 보고 있고요. 자, 우리 존경하는 우리, 우리 도윤 형님 외적으로 몇 분 안 되시지만 그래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좋은 방향만 연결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진짜 돈이라는 게 이게 와 이런 연결이었습니다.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아무튼 나중에 또 얘기 나누도록 하죠. 나중에, 나중에 돈 좀 벌면 나이트클럽 한번 같이 가셔야죠. 도윤 형님 돈 많이 버시고 행복하시고 잃는다 하더라도 주식 내에 마이너스가 된다 하더라도 나중에 다시 올라갈, 올라갈 수 있는 그 회사 주식들은 일단은 팔지 않을 겁니다. 이제는, 이제는 팔지 않고 계속 올라갈 거니까. 이제 봤잖아요. 팔란티어 테크 올라가는 거. 솔직히 팔란티어 테크 오를 줄 몰랐거든요. 올라가네요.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오늘 좋은 날 되십시오. 갑작스럽게 이렇게 영상 올려서 정말 죄송하고 계속 또 순간순간 또 최선을 다하는 모습 계속 영상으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선만 만선 티비 그리고 김선만 그 만선킴 열심히 하겠습니다. 항상 라이브로 올리고 있습니다. 예전에 만부장으로서 또, 또, 또 마사지 유용업소 쪽에서 일했었었는데 참 그때 당시 이십 대가 정말 정말 소중하고 아름다웠던 시간들이었구나. 나에게 있어서 정말 이 생명을 연장시키는 그런 일들이었구나. 그리고 이렇게 핸드폰도 사서 같이 나아갈 수 있는 이런 순간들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서른여덟 살, 서른아홉 살, 마흔 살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사십 대가 되는데 이 순간에 오게끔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을 이끌어주시는 수많은 분들, 나쁜 사람들 말고 진짜 정말 열심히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 계속 저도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만선티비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 근데 열한 분이나 계시니까 빨리 가셔야지. 이제 뭐 얘기할 거 없어요. 이제 끝났어요. 이제. <laughs> 얘기할 거. 여러분 보고만 있으면 뭐 하냐고. 여러분들 뭐 특별히 뭐 궁금한 것도 없잖아요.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건데 내가 괜히 또 이거 계속 얘기하면 여러분들 시간 뺏는 거잖아요. 얼른 가요. 이제 딴 데 봐. 딴 데 봐. 갈게요. 나중에 또 봬요. 또 얘기하고 싶은 거 있으면 또 나중에 또 저기 댓글 올려주시고. 우리 대신에 저기 나중에 저기, 저기 나이트클럽 그런 데 한번 같이 가요. 돈 많이 벌, 벌어서 저, 저 상봉동 나이트 그 고릴라 웨이터 형님 아시죠? 그거 진짜 훌륭하시대. 유튜브 진짜 잘하시더라고. 가, 그런 데 가야 돼. 열심히 사시는 분들 옆에 있어야 돼. 돈 많이 벌고. 그럼, 그럼 나중에 또 나중에 또 봬요. 진짜 갈게요. 아이고 또 이, 인원, 인원이 왜 이렇게 또 늘어 또. 별 얘기 한 것도 없는데. 아, 짧게 요약해서 지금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 올리자면 이거예요. 그냥 그냥 한 종목, 좋은 회사, 좋은 주식 자기가 딱 느낀다, 느끼어지는 거 있잖아요. 그걸 사는 거예요. 계속. 떨어져도 사는 거예요. 떨어져도 사더, 사더라도 만약이라도 이제 다시 오를 수 있으니까 그 이익금 가지고 또 매도하고 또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면 된다. 이 얘기 하려고 했던 거예요. 막 여러 가지 분산하고 막 그러지 말고 막 이것저것 회사 사면은, 회사 주식 사면은 헷갈리기만 해. 네네. 이, 이 얘기 하려고 제가 영상 켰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진짜 열심히 사십시오. 어제도 혼자서 골똘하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게 이게 과연 이게 맞는 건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맞는 건가? 뭐 이런 생각했는데 하루 종일 방송하는 거 아니었나? 아, 그렇죠. 하루 종일 방송을 하는데 다른 이제 내가 닉네임이 두 개예요. 만선티비만 있는 게 아니에요, 누님. 여기 지금 갑자기 순간적으로 내가 급방을 했는데 열 분이 아직 안 나가셔가지고 지금 방송을 또 하고 있는데 이 핸드폰을 또 하고 있어요. 아, 이거 참 열 분씩이나 봐주시고 진짜 고맙습니다. 노래, 뭐 노래라도 한번 할까요? <laughs> 아, 정말 노래 하라면 또 노래 해야지 또. 아, 또 엔비디아 이거 주식 켜놓고 내가 지금 팔란디아 켜놓고 지금 내가 노래, 노래라, 노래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 와버렸네, 와버렸네. 아, 정말 여러분들 존경하는 의미에서 노래 원, 원하시면 노래 일 번, 일만 눌러주십시오. 저 같은 놈도 노래 뭐 이렇게 부를 수 있게끔 기회 주신다면 당연히 해야죠. 여러분들의 또 여러 같은 성화에 힘입어 노래 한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죄송합니다. 본의 아니게 너무 또 너무 가깝네 카메라가. 아, 괜찮습니까? 엔비디아 보여야 되는데 너무 약간 약간 이렇게 엔비디아 보이게. 음, 좋네. 팔란디아 테크도 보이고. 네, 이, 이 정도에서 노래하겠습니다. 아, 지금 가식 없는 방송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노래 한 곡 그럼 할게요. 자, 여러분 좋아하는 노래 뭐가 있을까요? 제가 부를 수 있는 노래 중에 하나, 여러분들을 위해서 에너지 넘치는 노래 하나 하도록 할까요? 감사합니다. 미완예찬 한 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분 계시고 아직 안 가셔가지고 부르는 겁니다. 저 미워하지 마세요.
Thank you. 아, 예, 광고 듣고요. 이런 노래입니다. 열심히 살자는 의미에서 부른 노래입니다. 원치 않으시면 이 번 누르시면 끄겠습니다. 이 번 누르면 끄겠습니다. 바로. 달려도 항상 그 자리를 맴도는 미로처럼 두려울 때도 내 안에 꿈은 걸음을 이끌어 내 심장의 울림을 따라 겁낼 것 없어 내게 끝은 없으니 타는 사막을 맨발로 걸어간대도 뜨거운 아픔을 이겨내는 건 또다시 꿈꿀 수 있기 때문에 가난한 꿈을 비웃는 세상이 나를 초라하게 할 때도 가질 수 없는 그래서 많은 꿈 나를 웃게 하는 힘인걸. 웃어야 돼요. 멈추지 마라 이제부터 시작일 테니 거친 폭풍에 내 던져진다고 해도 쓰러진 아픔을 이겨내는 건 또다시 아, 경우님 일 번 고맙습니다. 네 외쳐봐 뛰어봐 날 가둔 세상을 향해 내게 숨쉬고 살던 많은 날이 기다리는 걸. 외쳐봐 뛰어봐 부족한 나이지만 꿈을 꾸는 난 이대로도 아름다운 걸. 이런 노래입니다 여러분. 아무튼 하루하루 배우시고, 아 어저께 아무튼 혼자서 그 마사지방 가가지고 혼자 자고 있는데, 아무튼 그래도, 그래도 항상 그 자리 친구가 잘 갔는지 모르겠다. 친구야 건강해라. 처럼 두려울 때도 친구 이름 말 못합니다. 죄송합니다. 내 안에 꿈은 걸음을 이끌어 내 심장의 울림을 따라 겁낼 것 없어 내게 끝은 없으니 타는 사막을 맨발로 걸어간대도 뜨거운 아픔을 이겨내는 건 또다시 꿈꿀 수 있기 때문에 외쳐봐 뛰어봐 날 가둔 세상을 향해 내게 숨쉬고 살던 많은 날이 기다리는 걸. 외쳐봐 뛰어봐 부족한 나이지만 꿈을 꾸는 난 이대로도 아름다운 걸. 여러분, 어저께 제가 그 마사지샵 가가지고 자고 있는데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지금 이걸 왜 이렇게 살고 있나. 그게 십 년 전에도 그랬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그 안에서 내가 좋아하는 거, 좋은 거, 내가 할 수 있는 걸 찾아서 그냥 도전해보는 거예요. 그 대신에 이렇게 오늘처럼 있었던 수많은 뭐 이게 조시, 주식 좋아, 좋아하는 좋은 종목들, 내가 좋아하는 종목들이 올랐어요. 그 팔 수 있는 그 힘이 막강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돈을 잘 모아야 된다는 거예요. 돈을 무조건 뭐, 뭐 많이 모았을 때 어, 대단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래도 경제적으로 좀 약간 자기가 그래도 이 정도는 그래도 벌었으니까 천천히 또 주변 사람들도 돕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또 뭔가 영향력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을 많이 만들면 되잖아요. 그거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냥 멈춰있지만 맙시다. 멈춰있지만 말고 그냥 계속 한번, 한번 나가봅시다. 그 얘기하려고 제가 영상 킨 거니까 한번 해보죠. 어저께 느꼈던 그 감정 그대로. 오우, 아무튼 해보죠. 어, 핸드폰 떨어졌어. 아무튼 고맙습니다. 열다섯 분씩이나 이렇게 봐주시고 제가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순간 급방송이었는데 더 보고 싶으시면 이게 만선티비라고 또 있습니다. 만선티비로 들어오시면 지금 라이브 방송하고 있거든요. 같이 함께 나누시죠. 돈 필요 없습니다. 저한테 돈 줄 필요도 없습니다. 계속 지금 이게 뭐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여기 말고 만선티비로 오세요. 지금 이거 꺼야 되니까 만선티비로 오시면 어차피 뭐 저는 뭐 여러분들에게 돈 받으려는 게 아니라 함께 나누자는 거예요. 함께 좋은 이 철학적 상황과 그 돈 벌 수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을 같이 나누자, 이 정도니까.
함께 좋은 이 철학적 상황과 그 돈 벌 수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을.
이거 보십시오. 지금 하고 있잖아요. 지금 보이세요? 딱 지금 지금 하고 있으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진짜로 뭐 솔직히 뭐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또 얘기도 하고 같이 계속 떠들어야 돼요. 네, 떠들어야 됩니다. 떠들어야지 할 수가 있습니다. 어씨, 이게 아닌데. 아니면 지금처럼 봐요. 내가 실수했잖아. 그럼 내가 다른 것도 하고 달려보고 또 같이 가보고 하다 보면 또 좋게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너무 미워하지 말고, 사람을 너무 뭐 미워하지 말고, 아차 내가 너무 미워하면 또 안 되는구나 이렇게 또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미워하지 말고 계속 앞으로 나가다 보면 분명히 좋은 순간이 올 거니까 만들어 보죠. 네.
미워하지 말고 계속 앞으로 나가다 보면 분명히 좋은 순간이 올 거니까.
보십시오. 지금 저 하고 있잖아요. 지금 여기다가 지금 치려고 내가 검색해 드리려고 만선티비 제 얼굴 다 나오거든요. 만선티비로 오셔가지고 같이 어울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이거 핸드폰 이제 꺼야 돼가지고 고맙습니다만 저기 이제 꺼야 되는데 이거 뭐야, 왜 안 나가셔 다들. 이게 열다섯 분씩이나 이게 계시니까 내가 나가다 끊지를 못하겠네. 형님들 열다섯 분 형님들 컴퓨터 아니죠? 에이아이 아니죠? 에이아이 아니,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에이아이시면 저기 다들 지금 그만 좀 보시고 이제 저, 저 나가, 나가야 되니까 또 뵐게요. 안녕. 아무튼 제 마음 철학 잊지 마세요. 가요, 가. 좀 제발 늘지 말고 열다섯 분, 또 열여덟 분 늘었어. 나 이제 꺼야 되는데 좀, 좀, 좀 이제, 이제, 이제 갑시다. 이제 다른 데로 이제 만선티비로 오세요. 만선티비로. 그 밑에 있잖아요. 만선티비, 만선티비 검색해서 들어오면 돼. 아, 또 이게 스물네 분 됐어. 아, 나 진짜 뭐 한 것도 없는데 스물네 분씩이나 이렇게 얘기를 또 들어주시니까 감사한데, 아, 고맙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더 이상 이제 이제 저, 이제 만선티비로 오세요. 이제, 이제 제발 부탁드릴게요. 이제 이, 이렇게 돼버리면 내가 이제 못 나가. 핸드폰 두 개 켜야 돼. 진짜로 이러지 마요. 진짜 내가 특별히 한 것도 없는데 여러분 알겠어요. 내가 주식 이런 거 얘기해 줬었어야 되는데 너무 미안하고, 나도 뭐 대단한 게 없으니까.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주식 종목은 막 함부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뭐 대단한 뭐 그런 건 없는데 혹시나 나중에 기회 되면 말씀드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마이너스 볼이 찡하네요. 봐봐요. 마이너스 된 것만 나와서 그래요. 마이너스가 안 된 것도 있습니다. 오히려 매도를 잘해가지고 판 것도 있습니다. 성정님 아시잖아요. 이게 보니까 이 시스템 문제인데 마블 주식인가 즉 케이비 주식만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난 이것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케이비 주식에서는 자기가 매도를 한 거를 이렇게 바로 드러내 보이진 않아요. 자산 가치의 현황에서는 나와 있진 않아요. 제가 좀, 좀, 좀 좋은 수익을 거둔 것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걸 안 보여주는 것이니까 너무 찡하지 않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제발 만선티비 쪽으로 와주세요. 이제 나 이제 끌게요. 이거 또 봬요. 끄면 되죠? 여러분 스물두 분씩이나 계시는데 이게 좀 꺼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잘 나아가시고, 항상 하는 얘기지만 돈 버는 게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근데 장사해가지고 마이너스 이억 될 바에는 저는 이걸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아까 다, 다시 뭐 세 번째 리, 지금 리, 리토크인데 마사지 샵에서 일해가지고 이억을 손해본 거에 대해서 너무 슬퍼만 하고 있다가 열네 시간씩 발레 주차 일을 해가지고 다시 또 이, 이, 이 뭐지?
이제 빚을 다 갚고 이 돈, 그 돈 모은 걸로 이 돈을 보면 아시겠지만 칠천칠백만 원 이거 모으려고 진짜 노력 많이 했어요. 그렇게 하고 나서 제 의미, 제 삶 속에서 내가 그럼 살아야 되는 게 뭐가 있을까, 내가 잘하는 게 뭐가 있을까 했는데 제대로 하는 게 없는 거예요. 마사지샵에서도 그것도 겨우 한 건데. 근데 다행스럽게도 지금 주식을 알아가지고 지금 하다 보니까 조금씩 뭐 이익을 경, 경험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손해를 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손해 나는 이유가 평단, 여기 평단 보이잖아요. 평단. 평단이 십팔만 칠천 원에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큰 마이너스죠. 근데 그때 아까 뭐, 뭐 말씀드렸지만 엔비디아도 굉장히 많이 올랐었어요. 근데 안 팔아서 내가 봐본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도 그 타이밍상 좋은 주식을 그냥 한두 개만 딱 사가지고, 한 개야 그냥 내가 봤을 때 한 개야. 한 개 사가지고 팔고 한 개 또, 또 나중에 또 천천히 또 판 거 중에 또 천천히 뭔가 좀 살 게 있으면 두 개 정도, 많게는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맞춰가지고 더 다른 뭐 분산, 분산 투자 많이 할 필요도 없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익금을 계속 서로 만들 수 있게끔 그렇게 진행하는 게 가장 좋은 거지. 여러분들 생각하니까 지금 뉴런이 막 연결돼가지고 지금 얘기가 어마어마하게 나오잖아요. 처음에 엔비디아 사가지고 올랐다가 또 오른 걸 조금씩 판 다음에 그 판 이익금으로 팔란티어 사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내가 이게 살고 있는 거다. 하지만 두 개가 동시에 대폭락이 나가지고 난리 날 뻔 했는데 기다리니까 팔란티어 테크는 올랐다. 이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고, 나쁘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돈 많이 버시고 항상 건강 잘 챙기셔요. 큐큐아리님 댓글 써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무튼 만선티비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형님들. 서른한 분 계시는데 진짜 아직 그만해. 진짜 이제 가야 돼. 원래 이제 잠깐 킬려고 내가 너무 속내가 너무 억울하고 슬퍼서 오늘 솔직히 팔란티어 테크가 이게 영 점 이육 퍼센트 올랐는데 오만 삼천 원 올랐었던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평균 단가를 내가 더 낮췄었더라면, 그리고 또 본의 아니게 또 매도를 더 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내가 이상한 다른 주식 사가지고 돈 다 쓰고 막 이래가지고 너무 안타까워서 그 얘기를 하려고 지금 영상 틀었는데 이게 서른세 분씩이나 와주셔가지고 감사한데 나 이제 가야 돼. 이제 만선티비 좀 오세요. 만선티비에서 지금 하고 있으니까 예, 예. 라이브 방송 저기 하고 있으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잠깐 노래도 한번 했지 않습니까? 이제 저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들도 저기 혹시나 같이 만나서 얘기 나눌 수 있는 방향 만들어 주시면 나중에 나이트클럽에서 룸 모임이 있으니까 예, 예, 그렇게 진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은데 뭐 기분 상하셨으면 죄송하고 일단은 그렇게 한번 진행 한번 해보는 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저, 저, 저기 나중에 또 봬요. 저 만선티비로 오실 수 있으면 오시고 그 뭐 항상 건강 잘 챙기세요. 진짜 고마워요. 바이요. 어, 바이요. 고마워요, 성정님. Thank you bye. 만선티비로 와요. 아, 못 오면 뭐 나중에 어쩔 수 없고 나중에 다시 봬요. 오케이. 감사합니다.